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확실히 연하고 묽은 느낌이에요.
삽의 무게가 작았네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밥 요리하면서 먹으려고, 오늘 쿡방하면서 먹방하려고, 타조알을 야무지게 먹으려고 온갖 준비를 다 했. 이게 바로 타조알! 너무 긴장돼가지고 두근두근거리면서 리뷰할 생각하고 있거든요. 완전 귀한 귀한 애더라고요. 그러니까 오늘은 제가 요리도 할 거니까 변신을 좀 해볼게요. 셰프로. 알겠죠? 모자가 이상하다고? 아니야, 원래 주방장들은 모자 끝까지 올라가는 거라 그랬어요. 짠! 타조알! 짠! 완전 돌소리 나. 봐봐요. 어? 너클 아파. 타조알 껍질이 진짜 두껍다 그랬거든요. 타조가 100kg에서 130, 150kg까지 간다 그랬거든요. 최고 몸무게가. 어마어마한 애들이지. 1.5kg. 맞아. 전지 몸무게? 알 하나에 이거 6만원. 얘가 영양소가 좋대요. 여기 내가 바꿔랑요? 지방이 제일 낮으면서 칼로리도 제일. 제가 그걸 보여드릴게요. 타조알 신기한 거 보여줄게요. 타조알 내가 올라가 볼게요. 약한 애가 오면은 뭐 깨질 수도 있고, 설마 안 깨지겠죠? 두구두구 동동! 아, 나 떨려. 왜 깨지면 어떡해? 짝! 오! 오! 오!
삽의 무게가 작았네요.
아, 이거, 아니, 여러분 뭐예요?
진짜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네요. 깨지는 게 이상한 거지. 타조가 100kg인데 깨는 게 관건이야. 근데 이게 보니까 공예품 타조 알도 팔거든요. 그거는 요 껍질만 해도 5만 원이야.
제가 잘못 봤네요. 얼굴보단 작네요. 타조알한테 미안합니다.
당연하지! 얼굴보다 작아! B. 우선 얘를 잘라보자. 우선 관건이야. 준비 됐지? 나 진짜 깨본다. 오! 오, 깨졌다, 깨졌다! 오, 오, 오! 이게 얇은 막이 깨지면 안 돼. 오, 이 막이 고무야. 완전 두꺼워. <gasps>
깨진 거 아니야?
살살 이것도 공예품으로 써야 되니까 이게 살살 이렇게 폼이 안 나오는데?
이 정도면은 충분히 됐거든요. 이거 나중에 공예품 할 때는 여기를 똥구멍으로 해서 이렇게 뒤집어도 되는 거지. 오, 살아있을라나? 부화하는 거 아니야? 오! 어머 어머 어머, 어떡하지? 진짜 두껍다. 몇 개야? 야, 노른자가 바로 보이는 것 같은데? 되게 연한데? 망고 들어간 그 과일 통조림 색깔이야 지금. 부어볼게요. 오, 오, 우와, 우와, 대박. <laughs> 잠깐만. 똥 싸는 거. 삐리삐삐. 이거 우와, 안에 보일라나? 위에 울린다. 이거 섞는데도 일이겠는데요, 여러분? 계란에다가 우유 탄 맛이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확실히 연하고 묽은 느낌이에요. 믹스라면. 너무 잘라나? 묻혀주게요. 계란말이 예뻤어. 내가 그래도 칼질은 어렸을 때 이모가 알려줘가지고 칼질은 나쁘진 않아요. 오, 좋아 좋아. 기분 좋아. 느낌 좋아. 으차. 우선 요거 벌써 다 썰었으니까 얘 넣자. 내가 오늘 되는 걸 보여줄게. 투하. 이제 바로 내가 바로 보여줄게. 알겠죠? 잘 데피는 거. 불 세게 안 하고 약하게 해가지고 이제 버터를 좀 넣을게요. 버터를 넣어야 맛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둘러주고 전 선생님의 요리 교실을 보여드릴게요. 자, 타조 요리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버터 탄다. <laughs> 잠깐만. 아, 기다려봐봐요. 말 시켜서 그렇잖아요. 자꾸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어우, 갑자기 연기가 왜 이렇게 나. 자, 한번 해볼게요. 야, 괜찮네. 나쁘지 않지 않아요? 그냥 이제 말아야지. 오! 매워. 어우, 매워. 계란 좀 잘 됐는데? 야, 되네. 전진이가 해내는구만. 지글지글 소리 난다. 지글지글 소리 난다. 아빠 불이 희생되고 있어. 나만 그럴싸해 보여? 자, 계란전처럼. 야, 하나도 안 비리네. 고소한 크림 맛도 나는? 근데 그 대파 향이랑 송이 향이 장난이 아니네. 와, 진짜 고소하고 간이 짭조름하니 잘 되는데 그 후추 향이, 후추 많이 넣길 잘했다. 우와, 잘라볼게. 단면이 어떨까? 와, 완전 겉바속촉인 것 같은데? 오!
안에 촉촉해요. 우유 넣은 듯한 계란말이랄까? 뭔 느낌인지 알죠? 우와. 야, 나 잘했다. 여기 치즈도 넣었거든요, 치즈? 근데 치즈를 좀 많이 넣을 걸 그랬다. 이거 한번 먹어. 얌. 식감이 아예 달라. 그리고 부드럽지? 우유 넣은 것 마냥.
진짜 괜찮지?
밥 넣고. 와, 맛있겠다. 가요. 해도 남는데? 남은 거 스크램블 해먹던가 해. <laughs> 이거 넣어줘야 돼, 매콤 소스. 조금 느끼할 수 있으니까. 와, 완전 리조또인데? 이거 보니까. 참기름 넣어주고. 진짜 크림 리조또처럼 그 계란이 익은 게 아니라 스크램블처럼 포슬포슬 익어가지고 포슬포슬 섞여가지고 입에서 <laughs> 너무 가깝잖아. 어디 하나 얘네가 분해가 안 돼요. 지들끼리 섞였어. 지금 밥알이랑 계란이랑 서로 사귀고 있어요. 와, 이것도. 지금 요리는 타조알 볶음밥이에요.
묵은지랑 타조알 볶음밥.
누룽지는 무슨 볶음밥이든지 다 맛있네. 미쳤다. 아빠 진짜 맛있었지? 그 왜 중국집에서 먹는 계란 볶음밥 뺨쳐요. 맛있어. 난 타조알이 되게 맛없을 줄 비릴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간에 원래 내가 하는 스타일보다 좀 더 세게 했어. 먹고 싶지? 먹어.